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옷이 점점 얇아지고 있는 따뜻한 날씨가 되어가고 있죠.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서 갑자기 급격히 살이 찐 사람들을 이르는 신조어가 있습니다. 네, 바로 확진자인데요. 불어난 체중에 얇아진 옷, 또 거리두기 완화로 다이어트 키워드가 급격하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실제 우리나라 사람들의 다이어트 관심도는 정말 엄청난데요. 매경헬스에서 작년 이맘때쯤에 다이어트 관련해서 조사한 리서치에 따르면 최근 1년간 살쪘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무려 54.7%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인터넷을 들여다보면 가장 많이 보이는 보조식품이 있더라고요. 네, 다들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두 글자, 효소인데요. 다이어트를 돕는 마법의 가루처럼 보이는 효소. 과장된 표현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지만 먹으면 살이 빠진다 라는 말은 고객을 끌어들이기 위한 일종의 마케팅 문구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사회적인 상황 또 많은 사람들의 관심도가 이 다이어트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품과 고객의 니즈의 일치를 위해서 다이어트라는 키워드를 기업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건강을 목표로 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미용적인 목적으로 제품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어떻게 몸에서 작용해서 반응을 하는 건지 기능에 초점을 맞춰서 시각을 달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는 만큼 보인다 라는 말처럼 아는 만큼 건강해지잖아요. 오늘은 효소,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해서 긍정의 영향을 미치는지 건강에 초점을 맞춰서 그 역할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친정 아버지는요, 누가 봐도 약간 상남자 스타일이시거든요. 지금은 자연인을 꿈꾸면서 조금 정적이고 편안한 삶을 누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계시는데 이상하게 옛날 이야기만 나오면 동네 팔씨름 대회 나가면 내가 무조건 1등 했다. 권투는 날 이길 자가 없었다 하면서 귀여운 허세를 조금 부리시거든요. 자, 문제는 바로 과거 이야기라는 거죠. 자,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세월이 감에 따라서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소화력도 영 시원치 않아지는데요. 그래서 지나간 과거를 아름답게 회상하라는 의미로 청춘이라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일정량의 효소를 갖고 있지만 노화에 따라서 점차 고갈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와 젊은 세대에서는 생성되고 저장되는 효소가 많은 시기인데요. 안타까운 건 요새는 가공되고 조리된 인스턴트, 패스트푸드와 같은 유해식품이 어린이와 젊은이들의 효소도 낭비시켜 버린다는 거죠.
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효소라고 하는 건 생명을 가능하게 하는 물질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효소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고갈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침 속의 아밀라아제, 이것도 효소의 일종인데 70대 이후의 노년층의 타액 속에 들어있는 양은 20대 젊은 층에 비해서 30분의 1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것과 같이 소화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노화의 원인이 소화효소의 고갈 때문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효소의 역할을 눈치채셨을까요? 효소는 생명의 불꽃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왜냐면 살아있다면 또 살아가기 위해서라면 효소가 필수적이기 때문인데요. 효소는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을 분해하고 몸에 흡수시키고 이 외에도 에너지를 만들어서 면역 기능과 신진대사를 유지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대사활동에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생명활동에 있어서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우리의 생명활동은 소화와 대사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그럼 효소가 어떻게 소화와 대사에 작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효소는 음식물을 섭취를 했을 때 소화가 잘 되도록 잘게 잘게 작은 형태로 쪼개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영양가 높은 음식을 먹어도 그것을 소화하고 몸에서 흡수하지 못하면 도움이 되지 않겠죠. 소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씹는 저작 활동도 중요하지만 침, 즉 타액 혹은 위에서 발생하는 위액, 또 췌액, 장액 안에 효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몇 종류의 소화효소에 의해서 단계적으로 분해가 돼서 몸에서 흡수가 되고 흡수되지 못한 음식물은 여분의 수분과 함께 대변이 되어 나가는 건데요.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단백질을 분해하는 프로테아제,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처럼 이러한 다양한 효소가 우리 몸에서 분비돼서 소화와 흡수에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음식 드실 때 많이 씹어서 드셔야 하는 이유도 저작 활동처럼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것도 있지만 많이 씹을수록 침이 많이 분비가 되고 침 속의 아밀라아제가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네, 두 번째는 대사효소의 기능을 들 수가 있는데요. 대사효소는 1차적으로 소화 과정을 돕는 소화효소의 역할을 하면서도 일정 부분은 장벽을 통과해서 혈액을 타고 몸 전체의 대사 과정에 작용을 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요 3대 영양소를 흡수해서 여러 화학 반응을 거쳐 생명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 흡수된 영양소를 피, 살, 근육으로 바꿔서 몸이 순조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대사효소라고 보면 되십니다.
집중하셔야 할 내용은 대사효소는 체내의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해로운 단백질을 제거하는 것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과도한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는 데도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염증과 통증이 오래 가게 되는 거죠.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체내의 효소는 평생 생산되는 양이 정해져 있고 하루에 만들어지는 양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효소 영양학의 저자 하웰 박사는요, 체내 효소를 일찍 소진하느냐 혹은 얼마나 소중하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장수와 건강이 크게 좌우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효소의 고갈을 최소화시키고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첫 번째는 적정 체온을 유지하세요라고 말씀드릴게요. 사람의 체온이 가장 적절한 정도는 36.5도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예를 들어서 소화효소인 아밀라아제, 그리고 활성산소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항산화 효소인 카탈라아제가 필요한데, 이 효소는 체온이 36도에서 37도일 때 그 반응이 가장 활발하고, 체온이 1도 내려가면 신진대사 효율이 내려가고 몸속의 효소 기능은 50% 이상 저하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온이 떨어지면 면역이 30% 약해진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추운 환경에 오래 있거나 근육량이 떨어져 있거나 또 스트레스를 받아서 체온 조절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면 체온이 정상 범위 이하로 떨어지고 몸의 전반적인 대사 활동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이전 영상에서 여름철 실내 냉방기로 인한 체온 떨어지는 것을 주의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참고하셔서 여름철에도 적정 체온으로 효소를 잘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요, 생과일과 생채소를 많이 드세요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몸에서 하루에 만들어지는 효소는 소화와 대사에 나눠서 쓰여지는데, 가공식품, 정크푸드와 같은 음식 혹은 과식을 하게 되면 소화의 효소를 많이 써버리게 되고 대사를 위한 효소가 부족해져서 신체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럼 결국에 해독 능력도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과식은 효소의 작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과일은 파파야, 그리고 파인애플, 배, 사과, 귤, 포도, 키위 등의 효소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반대로 고온에 가열된 음식에는 효소가 적기 때문에 식사를 하실 때는 영양분의 균형을 위해서라도 생야채, 생과일을 꼭 함께 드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멀리 하셔야 효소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건강하지 않은 음식이 범람하는 우리 현대인의 식탁은 효소를 소진시키고 결국에 대사질환에 시달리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발효 음식을 섭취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효소는 발효된 음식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청국장, 된장과 같이 우리나라에 좋은 발효 음식들이 많죠. 이런 거 섭취해 주시는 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소화력이 특히 약하거나 매번 끼니로 챙겨 드시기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분말 형태로 된 발효된 효소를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만약 낫자닷컴 발효복합 효소 드시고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 현재 드시고 있는 녹즙에 타서 첨가해서 드시거나 샐러드와 함께 드시게 되면 더 이상적인 영양 상태로 드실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음식에서 벗어난 이야기인데요. 우리의 생활 습관에도 효소를 고갈시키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인체 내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활성산소는 효소를 고갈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고 해요. 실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가 왠지 잘 안 되고 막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들잖아요. 스트레스는 위장의 운동 기능을 떨어뜨리고 소화불량의 원인이 됩니다. 그만큼 정신적인 관리도 중요하다는 거죠. 네, 내용을 설명드리다 보니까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효소는 모든 생명의 탄생부터 성장, 소멸하는 전 과정에 필수적으로 연관돼서 그 역할과 범위가 굉장히 커다란데요. 우리 몸의 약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된 신체의 운영을 도맡아 하는 효소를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관리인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내 몸속에 있는 효소 고갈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면서 건강한 식습관, 건강한 생활습관으로 조금씩 실천해서 꼭 고갈을 막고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